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가고시마 대 도쿄 베르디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고시마 유나이티드는 홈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홈 경기에서의 공격력과 방어력은 상당히 우수하며 특히 홈에서의 강력한 공격 전략은 상대팀에게 큰 위협이 됩니다. 최근 5경기 홈 성적을 보면 다수의 골을 기록하고 있으며 특히 위험한 공격과 유효 슈팅의 비율이 높아 경기를 주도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쿄 베르디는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5번의 원정 경기에서 실점이 많아 방어적인 면에서 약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공격적인 면에서는 꾸준히 득점을 올리고 있으며 이는 경기에서 일정 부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가고시마 유나이티드는 홈에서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전략을 구사할 것입니다. 중앙 미드필더와 공격진의 연결을 강화하고 빠른 측면 공격을 통해 도쿄 베르디의 방어선을 무너뜨리려 할 것입니다. 반면 도쿄 베르디는 가고시마의 공격을 차단하고 역습을 통한 빠른 전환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 수비의 집중력을 높이고 공격 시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여 기회를 창출해야 합니다. 이 경기는 홈 이점을 가진 가고시마 유나이티드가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나가사키 대 이와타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바렌 나가사키는 이번 시즌 홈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 보여준 공격적인 축구와 탄탄한 수비 조직력은 상대팀에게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5번의 홈 경기에서 나가사키는 여러 골을 기록하며 높은 득점 능력을 보여주었고 실점률 또한 낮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주빌로 이와타는 원정 경기에서의 부진을 씻고자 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원정에서의 성적은 다소 기복이 있으나 공격진의 빠른 발과 기술을 바탕으로 한 역습은 매우 위협적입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에서의 높은 실점률은 이와타에게 고민거리로 남아 있습니다. 비바렌 나가사키는 홈에서의 이점과 함께 중앙과 측면을 활용한 공격 전략으로 주빌로 이와타의 방어선을 흔들 계획입니다. 나가사키의 공격 전개는 빠르며 상대팀의 실수를 이용한 득점 기회를 만드는 데 능숙합니다. 반면 주빌로 이와타는 나가사키의 공격을 상쇄시키기 위해 조직적인 수비와 중앙을 통한 신속한 역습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이와키 대 니가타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와키 FC는 이번 시즌 홈에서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의 공격력은 매우 높으며 최근 5번의 홈 경기에서 다수의 골을 기록하며 상대팀에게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홈에서의 실점률이 낮아 방어적인 안정감 또한 뛰어납니다. 알비렉스 니가타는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상대적으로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공격에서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정에서의 방어 라인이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종종 보여줘 고득점 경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와키 FC는 홈에서의 강점을 살려 경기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설 것입니다. 중앙 미드필더를 활용한 빠른 패스 게임과 측면 공격수의 돌파력을 바탕으로 니가타의 수비진을 괴롭힐 계획입니다. 한편 알비렉스 니가타는 상대적으로 불안정한 수비를 보완하기 위해 중앙을 집중적으로 강화하고 역습을 통해 이와키의 공격을 차단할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